부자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이 더 가난해지고 중산층이 빚에 억눌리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돈에 관련된 지식을 학교가 아닌 가정에서 배우기 때문입니다. 슬프게도 학교에서는 돈에 대해 가르치지 않습니다. 가난한 부모들은 돈에 대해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이십 년 동안 부모로부터 배우는 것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간 뒤에 좋은 직장에 취직해라입니다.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공부를 잘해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더라도 돈에 관련해서는 가난한 사람의 사고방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이들이 나중에 은행가, 의사 또는 회계사가 되더라도 평생 동안 금전적으로 압박을 받게 됩니다. 여기 로버트 키요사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인 투자자이자 사업가, 작가, 재테크 전문가이며 그의 자산은 무려 천이백억 원이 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건실한 교사였지만 종종 돈 때문에 고생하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비슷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환경에서 로버트 키요사키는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요? 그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에 담겨있는 내용을 살펴보자면 그가 어렸을 때 우수한 학위로 대학을 수료하였고 교육 관련 일을 하고 계신 아버지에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슬프게도 그의 아버지 역시 부자가 되는 방법은 몰랐고 수많은 부모님들과 똑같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이 사람은 훗날 가난한 아빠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린 로버트에게는 마이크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마이크의 아버지는 건설회사, 상가, 그리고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훗날 부자 아빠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는 로버트와 그의 아들 마이크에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자 아빠는 로버트에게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왼쪽의 문으로 가면 여러분들이 일한 만큼, 노력한 만큼 돈을 벌게 됩니다. 그러나 실패하면 굶어 죽게 됩니다. 오른쪽 문으로 가면 일을 열심히 하던 열심히 안 하던 돈은 일정하게 법니다. 절대 굶어 죽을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큰 돈은 벌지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열심히 일한 만큼 대우를 받고 싶어 하기에 왼쪽 문을 선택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른쪽 문을 선택하고 그 길로 갑니다. 오른쪽 문으로 간 사람들이 계속 참으면서 일을 하는 건 두려움 때문입니다. 매달 은행으로부터 날아오는 주택담보대출, 신용카드, 각종 세금 등의 청구서를 제때 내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돈이 항상 부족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모든 걸 새로 시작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사람들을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월급 타서 빚을 갚는 패턴에 갇혀있게 합니다.
모두가 경제적으로 자유롭게 되기를 원하지만 당장 고정적인 수입이 없어질 거란 두려움으로 인해 계속 같은 자리에 있게 됩니다. 두렵기 때문에 직장에 가고 돈이 두려움을 덜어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될 일은 없습니다. 두려움은 계속해서 이들을 따라다니고 이들은 다시 직장으로 돌아갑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길 바라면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빚을 갚고 또다시 일을 하고 돈을 버는 쳇바퀴 같은 삶 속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부자 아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장은 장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기적인 해결책에 불과하다고 말이죠. 여러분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의 주요 원인은 정말 단순하게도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모르는 겁니다. 부자들은 자산을 취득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은 부채를 얻으면서 그것을 자산이라고 착각합니다. 자산은 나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부채는 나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최우선적으로 알아야 하고 이해해야 할 것은 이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자산이란 주식, 펀드, 부동산 등 여러분이 직장에서 하루 종일 몸을 갈아가며 있지 않아도 스스로 소득을 창출해내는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난한 아빠의 현금 흐름 패턴을 보겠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직장에서 월급을 받고 있고 지출은 음식, 옷, 여가비, 교통비와 같은 것들입니다. 불행하게도 그는 자산이 없고 그의 주머니에서 끊임없이 돈을 꺼내는 주택담보대출, 세금, 신용카드와 같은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부자 아빠의 현금 흐름 패턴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 아빠는 직장에서의 월급이 유일한 수입원이 아니고 더 많은 월급을 받기 위해 본인의 시간을 갈아가며 노력하지 않습니다. 부자 아빠는 패시브 인컴의 형태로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자산을 끊임없이 사고 소유합니다. 패시브 인컴이란 여러분이 여러분의 시간을 갈아갈 필요가 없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즉, 자고 있는 동안에도 돈을 벌고 있는 것입니다. 두 아빠 모두 열심히 일했지만 그들은 정반대의 태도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우리 집이 가장 큰 투자인 동시에 가장 큰 자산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부자 아빠는 우리 집은 부채이며 그것이 가장 큰 투자가 되면 곤경에 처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돈에 관해서는 항상 안전을 추구하고 위험을 무릅쓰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부자 아빠는 위험 그 자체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라고 말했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기업이나 정부가 우리를 돌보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해결해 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부자 아빠는 그러한 보상 심리가 사람들을 나약하고 재정적으로 취약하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부자가 되기 힘든 이유가 자녀가 있어서라고 말했습니다. 부자 아빠는 자녀들 때문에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아빠 모두 교육이 얼마나 인생에 중요한지에 대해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었지만 무엇을 배우는 것이 중요한지에 대해 의견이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부자 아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투자 대상을 찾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가난한 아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변호사나 회계사 같은 전문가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부자 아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돈의 작용 원리를 이해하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법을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부모로부터 돈에 대해 어떠한 교육을 받으며 자라셨나요? 그리고 자녀들에겐 앞으로 돈에 대해 어떠한 교육을 하실 건가요? 혹시 가난한 아빠와 같은 접근 방식을 취하고 계신가요? 앞서 설명했듯이 대부분의 학교는 금융에 대해 가르치지 않고 있습니다. 돈의 작동 원리, 돈의 힘을 배우지 않는다면 평생 돈의 노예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돈에 대한 무지는 여러분을 끊임없이 여러분의 시간을 갈아가며 회사의 주인을 위해 일해야 하는 함정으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이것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